네, 안녕하세요. 어, 게임꾸러기입니다. 자, 지금 플스 클래식이 해킹이 됐는데, 음, 해킹이 됐는데 파일을 이제 두 개 이상 넣는 방법이 지금 안 알려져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새벽 네 시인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설명란에 이제 아래에 있는 그 주소로 가시면은 이 해킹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저스트, 저스트 마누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해킹하는 막 방법, 방법이 막 있는데, 어, 제가, 제가 봤을 때 좀 필요가 없더라고요. 네, 이거 너무 복잡하게 해놨고 제가 더 쉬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다운로드 zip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장을 해주시고, 자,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 다운 받으셨으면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나왔죠. 어, 이렇게 나오면, 자, 그래서 일단 맨 처음에 일단 여기 설명서가 있어요. 그 아까 인터넷 페이지에 있던 거랑 똑같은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지워줄게요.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자, 게임 가면 여기 커스텀 데이터베이스 파일이랑 이십일 돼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음, 자, 여기서 저는 게임을 다섯 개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응용하시면은 뭐 유에스비 용량만큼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음, 저는 다섯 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원하시는 플레이스테이션 롬을 이제 본인이 알아서 예, 다운을 받으셔야 되겠죠. 저는, 어, 저는 이십일 번에다가 어, 악마성 드라큘라를 넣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게 일단, 어, 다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저는 악마성 드라큘라를 넣을 거고요. 그리고 이십이 번에다가 어, 철권, 철권 육십 프레임을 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 한글판 디스크 일 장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일런트 힐 이십사 번에 어, 사일런트 힐을 사일런트 힐 또 뭐를 넣어볼까? 파이널 판타지 어, 나인 네, 한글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했죠. 그럼 이 폴더를 어, 하나 더 복사해 주시고요. 하나 더 열어 주시고요. 됐고 이십이 번 이 번호, 번호 보세요. 이 번호로 된 폴더 여러 개 있잖아요. 여기서 필요한 파일은 네 개예요. bin 파일이랑 씨유 파일이랑 그 다음에 요거 피씨에스 그리고 요 피씨에스엑스 씨에프지 파일 그리고 이제 표지. 예, 표지는 마지막에 넣는 걸로 하고, 아이고 이동을 해버렸네. 자, 복사해서 붙여넣기 V, 그 다음에 이십삼 번에도 컨트롤 V, 그 다음에 이십사 번에도 컨트롤 V, 그 다음에 이십오 번에도 컨트롤 V 됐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음, 자, 그래서 저희 페이지를 가보면요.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있습니다. SQLite Editor, 그죠? 요게, 요게 나오잖아요. 요걸 다운 받아가지고 그 각 폴더 번호 있죠? 그 번호랑 그 안에 있던 게임 제목들을 연결을 해줘야 돼요. 네, 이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SQLite Editor 이거를 쳐보자고요. 구글에서 쳐보자고요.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에디터를 치면 아씨, 에디터 그래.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나오는 거 있죠. 자, 여기 산삼 인생님이 예, 올려놓으셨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사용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추천하는 거 여기 있죠. 이 주소를 클릭을 합니다. 제가 설명란 안에도 적어 놓을게요. 가시면은 음, 여기서 세 번째 portable 어플 요거를 다운받습니다. 그래서 저장 한 십오 메가 되는 것 같아요. 십사 점 칠이니까 하고 이거를 다운받아서, 자, 이거 다운받았죠. 이게 이제 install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풀립니다. 거의 뭐 압축 풀리듯이 이렇게 풀립니다. 해놓고 실행을 하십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 실행을 하시고, 어, 아까 롬을 보면은 이 커스텀 디비 파일 있죠. 요거를 끌어 당겨주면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여기 두 번째에서 데이터 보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지금 원래 게임이 스무 개가 들어있잖아요. 우리가 여기다 다섯 개를 더 추가해 주는 거니까 이십일이죠. 여기, 여기 이십오까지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러면은 새 레코드를 지금 이십일 하나 돼 있으니까 네 개 더 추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그리고 디스크 넘버 다 한 장짜리죠. 여기가 중요합니다. Base name인데 요 이름을 그냥 복사해가지고 놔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십이 번 테kken 쓰리. 아, 잘못했다. 이십이 번이 테kken 쓰리구나. 이십일 번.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맨 처음에 이십일 번이 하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일 번부터 하는 거예요. 안에 내장 게임이 스무 개니까. 이십일 번 잘 보셔야 돼요. 이십일 번이 악마성, 이십이 번이 철권 쓰리, 이십삼 번이 파이널 판타지 세븐 일 장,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거를 이제 매뉴얼을 보면은 이름을 이게 코드 방식으로 이렇게 뭐 에스엘유에스 공일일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하라 그러는데, 뭐 깔끔한 거 좋아하시거나 이렇게 롬 많이 하실 분은 이렇게 정리해도 되는데, 뭐 저처럼 그냥 몇 개만 대충 할 거면 굳이 뭐 저렇게 할 필요 없거든요. 어차피 이 넘버랑 이것만 연결해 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디스크에서 이번에 게임으로 갑니다. 그죠? 그럼 여기도 이십일 돼 있죠? 네 개 더 추가해 드려야겠죠. 레코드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십오 번까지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제목을 써줘야 되는데 이십일 번이 아까 뭐였죠? 드, 악마성이죠. 드라큘라라고 하겠습니다. 네. 드라큘라. 아, 나머지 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여기서 써주는 게 이제 그 실행을 했을 때 제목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철권 쓰리, 쓰리. 그 다음에 파이널 판타지 세븐, 에프에프 세븐, 케이 일 장. 그 다음에 사일런트 힐, 사일런트 힐. 그 다음에 파이널 판타지 나인 디스크 한글판 일 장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필요 없습니다. 네, 다 된 겁니다. 그럼 여기를 X 눌러주고요. 저장을 해줍니다. 됐고, 음, 표지 작업을, 아, 표지 작업도 귀찮다. 귀찮은데 뭐 해야죠. 에, 확장자 피엔지 파일로 된 화이, 파일로 해주면 되는데, 어, 자, 사이즈는 오백십이, 오백십이 대충 뭐 비슷한 걸로 하면 돼요. 그래서, 어, 한 폴더 안에, 어, 빈 파일이랑 씨유이 파일이랑 그 다음에 피엔지로 된 그림 파일 이런 식, 그리고 피씨, 엑스, 엑스, 씨에프지 이렇게 네 개씩만 있으면 돼요. 두 번째도 철권 쓰리였죠. 자, 그러면은 용량 왜 이렇게 커? 이건가? 자, 이거죠. 오케이. 자, 이 뒤에는 편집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구글링 하셔가지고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자, 다 됐고요. 그럼 이걸 이제 유에스비 스틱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유에스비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음, 보세요. 유에스비를 구하셔서 이름을 바꿔서 소니라고, 소니라고 해주세요. 소니라고 해주시고 이렇게 빈 거에다가 통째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네. 기다리면 되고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유에스비를 꺼내 주시고요. 자, 잘 보세요. 꽂아 주시고, 잘 보세요. 여기 전원 넣으시면은 여기서 이제 막 유에스비를 읽어요. 보이죠? 읽고 있죠? 따다다다다 읽고 있죠? 자, 어. 자, 보이십니까? 자, 롬이 추가됐죠? 악마성 드라큘라 돼 있고요. 철권, 파판, 사일런트 힐 이런 식으로. 네, 쉽죠? <laughs> 자, 철권 육십 프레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ound one. Fight!
자, 다른 게임도 한번 해볼게요. 어, 사일런트 힐. 자, 뛰어! 좋다. 자, 마지막 파이널 판타지 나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글판 잘 되고요. 중간 세이브 해주고, 자, 바꿔주고, 자, 악마성.
滅びよ。ここはお前の住む世界ではない。
자, 한글 잘 되죠?
歩んでい く。
자, 비디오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어쨌든 해킹이 좀 일찍 돼서, 네, 플레이스테이션 원 클래식이 최악의 상황, 최악의 평가는 벗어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또 이거 말고도 지금 뭐 레트로 아크 또 뚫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人間は力だけでは統率 でき ない。
다음에 또 영상 뚫리면은 또 관련 영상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慈しむ心があるからこそ統率ができるのだ。
끝!